이천이십일 년 일월 삼십일일 주일 설교입니다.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입니다. 제목은 부활신앙과 희망, 부활신앙과 희망입니다. 제가 본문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믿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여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아멘. 지난 주간에 카카오토크를 통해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복음기독신문에 의하면 한국 오픈도어 선교회가 조사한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한 해에 순교자 수는 사천칠백육십일 명, 교회 파괴는 사천사백팔십팔 교회, 기독교인 체포, 구금, 투옥된 자는 사천이백칠십칠 명, 전 세계에서 기독인들이 매일 십삼 명이 살해당하고 있다는 메시지였습니다. 기독인들 중에 순교자와 박해받는 자들이 많이 있음을 보고 저들의 신앙의 위력을 생각하면서 오늘 본문 말씀을 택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이 한국과 미국 그리고 전 세계의 정치 변화를 보고 실망 가운데서 낙심하고 불면증과 불안병, 공포병, 우울증, 분노병에 빠져 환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문명의 발달로 계몽된 사회, enlightenment 된 사회, 이런 사회가 왜 질서를 잃고 혼돈과 혼란과 허구에 빠져 인간이 불행하게 살고 있을까요?
과학과 지식정보사회에 살면서 거짓이 난무하고 속임수에 넘어가 실패하고 빼앗기고 강탈당하며 인신매매를 당하며 장기를 팔아 부를 창출하며 살해하는 시나리오를 즐기며 인혈을 마시고 인육을 먹는 구역질나는 사악한 행위로 타락할까요? 참으로 슬픈 세상을 맞이하여 인간 비극을 이대로 간과할 수 없다는 결론을 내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려 합니다. 본문에 나오는 인물 배경 중심으로 인간의 신앙 행태의 모형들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마리아와 마르다의 촌으로 알려진 베다니는 감람산 동쪽, 남동쪽 삼십 리 되는 곳에 있는 작은 마을입니다. 요단강의 동쪽에 위치한 마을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약 오 리 떨어졌다고 본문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지구상에는 여러 형태의 가정을 이루고 살고 있습니다. 혈연 중심의 공동체도 있으며 비즈니스 그룹의 공동체도 있으며 여러 종류의 friendship을 이루어 공동으로 같은 목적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마르다의 가정은 One brother and two sisters로 구성된 소가족이었으나 서로를 아끼고 돌보는 공동체였습니다. 인간의 공동체는 각자의 독립성을 유지함으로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부모를 일찍 잃은 아픔, 남자 형제가 가장 대리를 해야 하는 중압감 가운데 육신의 병으로 아픔을 가진 슬픈 가정, 언니와 동생이 형제 우애 가운데 병든 형제를 보살펴야 하는 사랑의 공동체는 또한 책임의 공동체임을 알 수 있습니다. 마르다는 세 형제 중에 나이가 가장 많아 가사 일을 맡아 예수님에게 음식 대접을 했습니다. 아마도 나사로가 둘째이고 마리아가 셋째인 것으로 짐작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는 세 식구들의 나이는 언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한국 성경 번역에는 오라비로 되어 있으나 영어 번역에는 저스트 브라더로 되어 있습니다.
이들의 공동, 공통점은 결혼을 하지 아니한 형제들임을 알 수 있습니다. 남자들이 필요하고 여자가 필요한 나사로의 가정에 예수님은 친히 이들의 친구가 되어 주셨습니다. 나사로 형제의 친구가 되어 주신 예수님을 가까운 친구로 알고 극진히 음식을 대접하는 마르다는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세상에 보내시는 메시아로, 구주로 받아들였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이 저들의 친구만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에 크게 감동되어 진리의 말씀을 그 어떤 것보다 사모했습니다. 마리아는 향유를 주께 붓고 머리털로 주의 발을 씻기던 자였습니다. 마리아는 자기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씻기는 일을 했습니다. 최고의 손님 대접을 최고의 존경심으로 감당했습니다. 어느 날 마르다가 예수님이 사랑하셨던 동생 나사로가 병들었다고 보고하니 예수님께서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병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영광을 얻게 함이라고 하셨습니다. 이 얘기를 듣고 이틀 동안 같은 장소에서 제자들과 함께 머무신 후 유대로 다시 가자고 하시니 얼마 전에 유대에서 유대인들이 돌로 예수님을 치려 했는데 또 다시 유대로 가시면 안 된다는 조언을 제자들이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내가 깨우러 가노라. 제자들이 대답했습니다. 잠들었으면 낫겠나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나사로의 죽음을 가리켜 잠들었다고 말씀하셨고 나사로를 죽음에서 살리시는 것을 깨우러 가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날 육신의 잠이 아니라 심령이 죽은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병들어 불치병으로 고난당하다가 심령이 죽어버린 자들이 많습니다. 죽음이 무덤에 갇혀있는 자들이 많습니다.
죽을 병은 필연히 죽음을 직면합니다. 나사로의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다시 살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병이라 하신 말씀대로 소망 없이 아픔의 고통에 시달릴 것이 아니라 다시 낫고 회복되며 새 생명으로 부활하는 희망의 메시지가 고난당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필요합니다. 우리의 가정과 이웃과 사회에 일어난 슬픔의 원인이 무엇이든 간에 슬픔 대신 행복이 필요합니다. 깨어진 가정, 브로큰 패밀리에 친절하신 예수님을 친구로 모셔드리세요. 여러분들이 영접하시면 예수님은 진실한 친구가 되어 주십니다. 대한민국이 죽었다. 미국이 망했다. 자유민주주의가 죽었다. 라고 절망의 소리로 병들어 있는 심령에서 깨어나십, 병들어 있는 심령에서 깨어 일어납시다. 내 힘으로, 여러분들의 힘으로 일어날 수 없으면 예수님을 부르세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무슨 일이라도 하실 수 있음을 믿고 예수님을 여러분들의 현장에 모셔드리세요. 문제의 근원의 자리에 예수님께서 찾아오시면, 함께 하시면, 예수님이 여기 계셨다면 내 형제 나사로가 죽지 아니하였을 텐데 라고 생각하시나요? 주님은 시공간을 초월하셔서 기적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이시지만 여러분들이 주님의 함께에 계심을 인정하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주님이 항상 함께 하심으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으로 모셔드리세요. 한편 주님께서는 기적을 나타내시는 때와 장소를 섭리하심으로 우리들은 기다릴 줄 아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때와 선택하신 장소를 깊이 생각합시다. 하나님의 사역을 나타내실 선택된 사람을 찾는 열심과 기다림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능력을 베푸시는 여호와를 사모합시다. 마르다가 예수님이 베다니로 오시고 계신다는 말을 듣고 곧 뛰어나가 예수님을 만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나사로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지금 right now, 지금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라고 말하자 나사로가 다시 살리라고 하셨습니다. 마르다의 기도를 다 아시고 계셨습니다. 마지막 부활 때는 다시 살 줄을 알고 있으나 나사로가 다시 살 것을 믿지 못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부활을 네가 믿느냐 하시니 마르다가 주여 믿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라는 신앙을 고백했습니다. 부활의 권능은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고백한 것입니다. 마르다 언니는 자신의 신앙 고백을 예수님께 한 후 마리아를 위로하는 마을 사람들 틈을 헤치고 사랑하는 동생에게 찾아가 귓속말로 선생님이 너를 부르신다 라고 알려주었습니다. 동생 마리아도 개인적인 신앙 고백을 하는 것이 중요함을 알았기에 복음을 직접 듣고 은혜 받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마리아가 예수님 계신 곳에 와서 만나 그 발 앞에 엎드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형제 나사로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라고 언니와 똑같은 말을 합니다. 이것은 이미 이루어지지 않았던 사건에 대한 최고의 슬픔의 표현입니다. 인간 최후의 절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고의 기대감이 상실된 최고의 슬픔의 표현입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비극에 동참하십니다. 마리아의 절규를 들으시고 심령의 통분히 여기시고 민망히 여기셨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의 기대와 소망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에 낙심 말고 주께서 무엇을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께서 주실 줄을 확신하는 믿음의 소유자들이 됩시다. 마르다도 주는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고 믿었습니다. 우리는 알고 믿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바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거짓 믿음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알면 바른 신앙자가 되는 것입니다. 죽음의 절망의 자리에 우리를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고 다시 사는 소망으로 채워 주십니다. 육신과 영혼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육신은 리커버리 해 주시고 영혼은 restore 해 주십니다. 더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느껴보세요. 더 행복의 가치가 있는 것을 간구하세요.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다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자유민주주의의 가치를 알면 그 가치를 누릴 수 있는 은혜를 계속 기도하세요. 하나님의 정하신 때와 장소에 초점을 두고 보지 못한 것을 본 것처럼 실상을 바라보세요. 이것이 믿음입니다. 마르다와 마리아의 믿음은 기적을 가져왔습니다. 부활신앙은 부활을 체험했습니다. 부활을 목격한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었습니다. 형제 나사로가 살아난 기적은 예수님의 부활의 확정을 미리 보여주신 가장 큰 기적입니다. 모든 인생은 심판의 부활과 생명의 부활을 하게 되는 진리를 확정시켜 주셨습니다. 죽은 자가 나흘이 되지만 내 말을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하시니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왔고 얼굴은 수건에 싸였는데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 기적의 광경을, 광경을 본 많은 유대인들과 제자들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렸습니다. 마르다와 마리아, 나사로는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이, 증인들이 되었고 제자들은 이 부활신앙으로 복음을 온 지역에 다니며 전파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도 한 해에 사천칠백육십일 명의 순교자들은 부활신앙을 가지고 순교하였습니다. 중국 공산주의 이념으로 기독교의 박해가 심해지고 있으며 더욱이 중국 공산주의 바이러스로 인해 억압과 박해를 받고 있는 기독인들은 부활신앙을 가지고 죽어도 다시 산다는 신앙의 사람이 되어 온갖 환난을 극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목숨을 내놓고 부활의 복음, 구원의 복음을 전파합시다. 저희가 믿음으로 나라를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맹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악형을 구차히 면하지 아니하며 희롱과 채찍질, 결박과 투옥, 돌로 치는 것과 칼에 죽는 것을 당하고 짐승의 옷을 입고 유리하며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치 못하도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부활신앙은 이와 같이 모든 환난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부활신앙은 더 좋은 것을 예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해줍니다. 부활의 증거와 확신이 있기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복음을 위해 죽을 수 있습니다. 다시 사는 소망이 있는 자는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죽으면 죽으리이다 라는 고백을 하고 살아가는 신앙인이 됩니다. 하나님은 우는 자에게 기쁨을 허락하십니다. 부활신앙이 있으면 큰 용기를 가지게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사랑하시고 돌보시는 자들을 위해 사랑하고 기도할 이유를 가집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에 속하였다면 실망할 수 없습니다. 치유를 받는 희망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존재들입니다. 병과 죽음과 실망에 매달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권능과 선하심을 믿는 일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입니다. 부활신앙의 요구는 하늘의 코트에서 시인해 주시고 이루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뜻을 이루시기 위해 시간을 늦추시기도 하시고 미루시기도 하십니다. 하나님은 시간을 정해 놓습니다. 하나님의 정하신 시간은 반드시 다가옵니다. 우리는 그 시간에, 그 기다리는 시간에 조급할 수 있지만 믿음으로 기다립시다. 신앙 인간의 슬픔이 우리의 영혼을 덮을 때 주여 어디 계십니까? 왜 여기에 계시지 않았습니까? 라고 기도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항상 우리 가까이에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시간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슬픔을 허락하신 더 높은 뜻을 알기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시편 이십칠 편 팔 절에 우리가 기도하면 고침을 주시고 위로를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구원의 하나님, 나를 버리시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라고 부르짖으며 하나님의 얼굴을 찾아야 합니다. 강하고 담대하게 여호와를 기다려야 합니다. 내 생명을 내 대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위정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 합니다. 라고 부르짖으며 하나님의 얼굴을 찾아야 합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 십일 절 십삼 절에 그발강가의 마른 뼈들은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소망이 없어졌으니 다 멸절되었다고 말하지만 내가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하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고 하셨습니다. 아멘. 우리나라의 소망이 없으니 망하게 되었다고 생각하는 자들이여, 부활신앙으로 나라의 부활을 믿고 정의와 진리로 담대히 싸웁시다. 주여, 내가 믿나이다 라는 부활신앙을 고백하세요. 부활신앙으로 거짓되고 사악한 권력을 무너뜨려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부활신앙을 가졌다면 여러분들은 단잠을 잘 수 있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 맙시다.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나아갑시다. 주의 말씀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우리를 안위하심을 믿고 전진합시다. 아픔과 실패, 슬픔과 죽음이 그리스도와 신앙인들 사이의 우정의 단단한 줄을 끊을 수 없습니다. 부활신앙으로 재기할 수 있고 고침을 받을 수 있고 회복될 수 있고 다시 생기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칠 장 이 절에 바른 길로 가는 자들은 그들의 침상에서 편히 쉬리라고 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팔 절로 결론을 맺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찾아오셔서 네가 부활을 믿느냐고 질문하실 때 주여, 내가 믿나이다. 주는 전능자의 아들이십니다. 주는 부활 권능의 주체자이십니다. 주는 생명의 주관자이십니다라는 신앙 고백을 하십시오. 부활신앙을 가진 자들은 빛의 아들들이며 낮에 속한 자들입니다. 어둠에 속한 자는 어둠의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과 소망의 투구를 쓰고 선한 싸움에서 승리합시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버리시지 아니하시며 자기 소유를 외면하시지 아니하십니다. 아멘. 여호와는 우리의 요새시며 우리가 피할 반석이십니다. 할렐루야. 슬픔을 당한 마리아의 가정에 나사로를 다시 부활시키시고 새로운 위로와 기쁨과 평강을 허락하신 하나님, 균형이 깨어진 우리의 가정에 찾아오시옵소서. 우리들의 진정한 친구가 되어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의, 미국의, 더 나아가 세계의 자유민주주의의 소망을 허락하시옵소서. 더 행복한 비전을 품게 하시고 죽음과 절망과 경제위기와 정치 이념과 사상의 혼돈에 빠져있는 자들에게 부활신앙을 허락하시옵소서. 교회와 나라와 열방들이 다시 살게 하옵소서.
희망의 미래를 바라고 기다리고 견디어내는 지혜와 실천을 허락하시옵소서. 세계를 심판하시는 주여, 일어나 교만한 자들에게 마땅한 벌을 내리소서. 마구 거짓말하며 두려움 없이 마구 찌끄리는 자들, 오만하게 떠들며 죄악을 행하는 자들, 주의 백성을 짓밟으며 주의 소유를 공고하게 하며 힘없고 약한 자들을 살해하는 자들을 불쌍히 보시옵소서. 하나님이 자신들의 행악을 알아차리지 못한다고 생각하는 교만한 자들에게 회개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